안녕하세요. 토지사랑 박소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북 청송군 주왕산면에 있는 아담한 사과과수원 천이십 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년생입니다. 품종은 로얄부사. 지금 한창 수확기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자, 우리 청송에는 청송 사과가 아주 유명하죠. 그 중에서도 청송 얼음골 사과라고 더 유명합니다. 자, 그 이유는 밤낮의 기온차가 십삼 도 이상 되고, 그렇기 때문에 아삭한 맛과 당도가 더 높습니다. 자, 그, 위, 그 고장에 자리한 과수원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보시고 저와 함께 작지만은 과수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수원 주위 환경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과수원 들어오기 전에 어, 지방도에서 제가 여기까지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들어왔습니다. 자, 일 킬로미터 들어오면은 이렇게 옹기종기 마을이 한 십여 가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마을과 가까이에 한 이백 미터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 거리에 우리 과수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마을 옆에 이렇게 제법 큰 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자, 저기 위에서 지금 저수지가 저기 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수지에서 이렇게 우리 여기 계곡물이 내려온다 보시면 되고, 이 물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 과수에 스프링클러 이용해 가지고 관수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과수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들어가는 여기는 지적도상 도로입니다.
앞에 보이는 자그마한 창고, 우리 농자재도 넣어놓고 잠시 쉴 때 냉장고에 시원한 물도 꺼내 먹을 수 있게 갖다 놓으신 자그마한 창고 있습니다. 그리고 농사용 전기 들어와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보시면은 여기, 어, 여기는 우리 우측 토지와 우리 좌측 우리 토지의 과수원의 자, 해낭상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금방 여기 들어왔죠. 자, 여기 이 도로는 지적도상 군유지 도로입니다. 자, 저기 앞쪽에서 저희가 들어왔습니다. 자, 향으로 따지면은 지금 이쪽이 남향입니다. 자, 근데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우리 토지가 과수원이 다 트여 있습니다. 그래서 종일 뭐 일조권에 구애받지 않는 종일 따스한 과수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자, 먼저 여기 우측으로 있는 쪽으로 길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과가 지금 아주 탐스럽게 잘 크고 있죠. 과수원 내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가장자리 쪽으로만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 묘목 상태가 아주 튼튼하게 잘 가꿔져 있습니다. 자, 로얄부사 팔 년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묘목을 워낙 잘 가꿔서 뭐 그냥 보실 때는 한 년, 십 년, 십이 년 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자, 다음에 혹시나 이쯤에 건축을 하실 분들은 건폐율 이십 퍼센트 나오겠죠? 자, 요 앞에가 이렇게 마을이 형성되어 있고 우리 과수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담한 천이십 평 과수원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제가 중간을 통과해서 안으로 들어가면서 과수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스프링클러 설치 다 되어 있고 나무가 아주 튼튼하게 쭉쭉 잘 뻗어 있어서 뭐 아주 많은 양의 사과를 달아도 충분할 정도의 과수를 잘 갖고 놓으셨고, 음, 참고로는 작년 재작년에 평균적으로 한 천 박스 정도 사과를 따셔가지고 어, 공판장에 안 내시고 개인적으로 다 맛이 아주 좋기 때문에 다 뭐 소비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 일부는 또 바로 소비가 안 되면은 집에 저장고도 있으니까 저장고에 넣어 놓기도 하셔가지고 전 박스 정도를 다 개인적으로 다 소비를 했다고 하십니다. 음, 지금은 여기에서 가까이에서 지금 우리 여기 과수원을 관리하시는데 아마 건강상 조금 힘들어서 지금 과수원을 지금 처분합니다. 그래 혹시라도 어, 이 과수원 외에 집하고 과수원하고 조금 더 많이 가꾸시고 하실 분들은 집하고 과수원, 그 다음에 토지도 또 더 있으니까 뭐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또 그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뭐 참고로 이 과수원은 가까이에 있는 지주분이 관리를 하시는데 건강상 이유로 지금 너무 잘 갖고 오셨는데 매매로 내놓으셨습니다. 자, 자, 우리 과수원과 밑에는 지금 답으로 쓰고 있죠. 모내기를 해 놓으셨는데 우리 토지와 차이에는 단차이가 제법 있습니다. 자, 마을 쪽으로 한번 볼까요? 자, 주왕산 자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입구에 펌프 시설도 되어 있는 안에 내부 한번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저기 위에 아까 저수지 있었습니다. 저수지를 통해서 우리 여기 물 내려오는 물 펌프 이용해서 바로 밸브만 열면은 우리 여기에 관수 스프링클러로 관수를 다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위치가 아까 제가 지방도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들어왔고 면사무소 한 십 분 거리, 그리고 여기는 어 우리 왕버드나무가 유명한 주산지가 있죠. 주왕산에 같이 있는 옆에 있는 자 주산지, 주산, 주왕산 입구까지는 한 십오 분 거리입니다. 차량으로. 그리고 군청 아이씨 의료원까지는 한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우리 과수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경북 청송군 주왕산이 있는 주왕산면에 자리한 사과과수원 천이십 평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토지사랑 박소장이었습니다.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